일조 오천억 배터리 전쟁 삼성, 엘지, 에스케이 중 누가 이길까요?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진짜 이거 안 보면 손해예요. 일조 오천억짜리 입찰이 눈앞인데 삼성, 엘지, 에스케이 중 누가 이길까요? 그런데 이에스에스가 뭐길래 이렇게까지 난리일까요? 이에스에스는요, 전기 저장고예요. 태양광 풍력처럼 들쑥날쑥한 에너지를 저장해서 필요할 때 꺼내 쓰는 거죠. 이게 앞으로 전력 시장의 금고가 될 겁니다. 삼성은 고급 기술력, 엘지는 안정성과 양산력, 에스케이는 속도와 해외 전략. 완전 성격 다 다른 삼형제 싸움이에요. 이번 일조 오천억 입찰은 실력 검증장이죠. 이걸 왜 알아야 하냐고요. 앞으로 배터리 시장은 자동차만이 아니에요. 전력, 건물, 심지어 가정까지 이에스에스가 들어올 겁니다. 특히 사오 육십 대 여러분, 이거 진짜 투자 포인트예요. ETF, 관련 주식, 뉴스 흐름만 잘 봐도 기회 옵니다. 바로 지금 전기 저장소에서 여러분의 자산도 충전하세요. 이거 보셨으면 이제 아셨죠? 좋아요, 구독 안 누르시면 이에스에스처럼 기회 저장 못합니다.